네, 자, Secret Reading, uh, Bride Price 어, 지문의 두 번째 파일입니다. 우리 앞에서 공부한 내용, 신, 신랑이 신부한테 돈을 준대요. 근데 그게 가족의 안정성을 높여준다 그랬어. 왜? 물주한테는 굽신굽신 해야 되거든. 돈 받아야 되니까. 자, 거기까지 내용이었어요. 그죠? 자, 다음 문장 한번 볼까요? 봤더니 the negotiations 그랬네요. 그 협상들이죠. Negotiation, 협상들이에요. 어떤 협상? 어, 어떤 협상? 어떤 사안에 대한 협상일까? 또는 누구누구 사이의 협상일까? 이걸 이제 궁금해 하셔야 되겠죠. 그 협상들, 어떤 협상들이에요? Between, 아, 사이네. 그죠? The two families. 그죠? 가, 결혼할 두 가족 간 사이의 협상들이, 결혼하기 전에 협상하나요? 그러겠지. 만나갖고 상견례도 하고 뭐, 뭐 혼수도 좀 맞춰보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런 협상들이 어떻게 한다고? 어, 아직 동사는 아니네요. 그죠? 근데 아까, 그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안에 대해서 협상을 하는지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Concerning이라는 단어가 about이랑 똑같은 거거든. 뭐뭐에 관하여. 그래서 아직 동사는 안 나왔어. 협상들인데 어떤 협상? 그 가, 두, 두 가족 사이의 협상이고요. 뭐와 관련돼서 협상을 할까요? 혼수겠네, 뭐, 그죠? The bride price. 아, 여기 이제 신부 가격이죠. 신부 가격을 얼마로 할 거냐, 이거 협상한다는 거예요. 그죠? 어, 우리는 막내딸이 제일 미인이니까, 제일 이쁘니까 한 일억은 받아야 되겠어. 그러면 이제 신랑 측에서 어, 너무 비싸요. 팔천만 원만 해요. 뭐 이런 거죠. 그죠? 자, 그것이 이 주어예요. 여기까지가 주어겠네. 그죠? 그래서 어, 누구 사이의 협상, 그 다음에 사안이 뭔지 이 두 가지가 다 negotiations 꾸며주고 있어요. The negotiations between the two families 뭐에 관해서? Bride price에 관해서. 그죠? 그것이 어떻게 한다고? 좋다는 얘기겠지. 아까 영향력이 있다는 얘기겠지. 그죠? 아까 주, 주, 주제가 그랬으니까. 어쨌다고? Allow, 허락을 해줍니다. 허락을 해준대요. 그리고 협상을 많이 하는 것이 허락을 해준대. 그럼 누가 뭘 하도록 허락해 줍니까? Allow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잖아. 그죠? 그래서 누구를 허락해 줘요? The parents와 and other family members. 그 가족들이지 뭐. 가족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허락해 줘요? To meet. 앞으로 만나도록. 그렇지. 협상하려고 그러면 만나야 되니까. 그죠? 만나도록 음, 허락을 해줍니다. 그죠? 서로 만나야 되겠지. 그죠? 언제 만나야 돼요? 왜 만나야 돼요? And get. 그리고 변화한대. 얻는데. 그죠? 뭘 얻어? 뭘 또는 변화해? To know. 앞으로 알도록 변화하는 거죠. 그래서 to 어, 그리고 서로 만나가지고 예, 그러니까 allow Parents and other family members를 뭐 하도록? To meet and to get 이거죠. 그죠? 앞으로 만나고 그리고 get to know. 앞으로 알게 되도록. To know는 앞으로 아는 거죠. 앞으로 아는 상태로 변하다. Get. 그죠? 그래서 get to know 하면 알게 되다. Become to know, get to know 같은 말이에요. 서로 만나서 알게 돼. 누구를 알게 돼요? 뭐를 알게 돼요? One another. 서로 서로. 그죠? Each other 그러면은 둘 사이에를 나타내고요. One another 그러면은 여러 명이서. 가족들이 뭐 우르르 만나나 봐요. 한 삼십 명씩 만나나 봐. <laughs> 서로 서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죠? 결혼하는데 사돈지간끼리 모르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만나갖고 서로 인사도 하고 그러는 음, 역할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Before the marriage, 그죠? 언제? 결혼하기 전에, 그죠? 좋죠. 만나 서로 가족끼리 다 만나서 어, 안녕하십니까 하고 소개도 하고 우리 딸 잘 부탁합니다. 뭐 이런, 그죠? 얘기도 하고 어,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문장이 좀 길었죠. 협상들인데 가족들 사이 협상이죠. 뭐에 관해서? 이 신부 가격에 관해서 만나고 협상을 하는 것이 이 가족 모두로 하여금 서로 만나갖고, 그죠? 서로 알게 되고 결혼 전에 서로 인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Bride price가. 그죠? 전통적인 이런 사회, 아주 저 전통 사회에서는 이 가족의 위계 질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우리나라도 뭐 유교적인 전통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서로 만나서 이렇게 인사도 하고 그런 중요한 역할을 바로 bride price가 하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 a number of effects, 그죠? Quite a number of effects 중에서 어, 또 다른 영향이 되겠죠. 비록 여기는 first라고 있었죠. 그죠? 첫째, 그죠? 물주한테 순종해야 돈 받으니까, 그죠? 가족이 탄탄해진다 하는 내용이 있었고요. 여기는 second라고 두 번째라고 안 나와 있었거든. 그죠? 그러나 아셔야 돼요. second라고 있으면 더 좋죠. 그래서 어 제가 만일에 이 글을 쓴 사람이라면 저 같으면 여기다 second, 그죠? <laughs> 넣었을 거야. 두 번째, 서로 만나다 보면 가격 협상하다가 보면 서로 친해지고 좋다. 그죠? 두 번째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럼 궁금한 건 뭐예요? 어, 그렇지. 이 협상을 하려고 그러면 만나야 되고 서로 친해지니까, 그죠? 뭐 궁금한 거 더 있나? 뭐 없으면 넘어가는 거고 있으면 뭐 그 내용이 바로 나올 텐데 한번 봅시다. 이게 상견례 기회가 되기도 한다는 얘기죠. 좀 길어서 제가 따로 뽑아놨어요. 상견례 기회가 서로 만나서 어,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 그 다음에 finally 하고 나왔으니까 이제 세 번째가 되겠네요. 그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Since, since는 뭐뭐 이후로란 뜻도 있고 뭐뭐 때문에란 뜻도 있지만 사실은 뭐뭐 이후로라고 보라고 제가 앞에서 언젠가 한번 얘기한 것 같아요. 우리 저 Secret Grammar에서 어, 다양한 부사절 할 때 제가 since에 대해서 때문에도 있고 이후로라 그랬는데 그냥 이후로로 보자. 그죠? 이후로 이렇게 봅시다. 뭐 이후로? The bride price 이후로.
어, 뭐지 이게? 무슨 말이지? Must often be repaid. 그러니까 아, 뭐가 어쨌다고? 그 신부 가격이 어때야 돼요? 꼭 해야 되는 거야. 종종 해야 돼. Be repaid. Repay는 뭐예요? Repay. 원형은 repay죠. Repay. 다시 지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환하는 거죠. 그죠? 반 뭐라 그러지 이거를? 어, 환불, 그죠? 환불, 그죠? 그래서 어, repay가요. 피피형, 과거형 피피형이 끝이 paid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 철자 주의하시고 뭐예요? <clears throat> 어, since가 뭐뭐 이후로 이렇게 일단 보시면 bride price가 반드시 종종 환불돼야 돼. 그러니까 환불돼야 된다라는 사실 이후로는 어떻게 우리가 또 봐야 돼요? 그런 사실 때문에 그 이후에 영향을 받는 거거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보시란 말이에요. 아무튼 환불된 환불해 줘야 되는 거야. 그죠? 신부 가격을 신부한테 돈을 줬잖아. 근데 이게 환불돼야 된대. 가끔 그럴 경우가 있나 봐요. 왜? 왜? In case of a divorce, 이혼하면 in case of 그러면 뭐뭐의 경우에 뭐 뭐 저 뭐뭐에 대비하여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뭐뭐의 경우에라고 보세요. In case of a divorce, divorce가 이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혼하는 경우에는 환불해 줘야지. 그렇죠. 결혼하려고 돈 줬으니까 이제 같이 안 살면은 다시 돈 받는 것도 뭐 그죠? 헤어질 땐 깔끔하게. <laughs> 자, 그래서 어, 신부 가격이 그 price, 어, bride price가 이혼하면 다시 환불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그죠? 뭐 어떻게 했다고? The bride's family는 신부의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Often works. 열심히 일을 한대. 종종 일을 해요. 갑자기 왜 일을 하지? 어, 여기도 일이라는 것보다는 acts란 말이 앞에 나왔었죠. 작용한다, 뭐 활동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돈을 다시 뱉어내야 되거든, 이혼하면. 그러니까 신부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To make, 앞으로 만들기 위해서 일을 한대. 뭘 어떻게 만들어? Sure. 아, 확실한 걸 만들어? 이건 좀 이상하고 확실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일을 한대. 뭘 확실하게 하는데? 뭘, 뭘, 뭘? That 이하를, 그죠? That 이하를. 그래서 make sure that 주어 동사, 뭐 that 다음에는 항상 주어 동사 나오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숙어도 외워두셔야 돼요. Make sure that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하는 거를 확실하게 하다. 아주 중요한 숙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어, 여기에다 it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it이 이제 가목적어라 그래갖고 that절이 뒤로 가면서 여기는 가목적어가 생긴 거예요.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이 that절이 사실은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요 자리에 와야 돼요. 그러니까 that절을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sure하게 만들어. 그래서 원래 순서는 make that절, 그 다음에 sure 이렇게 와야 되는데 that절이 기니까 뒤로 보내고 그 자리 목적어 자리에 그냥 비워두기 뭐하니까 it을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어찌됐든 그냥 확실하게 만들어. 뭐를? 주어가 동사 하는 거를 확실하게 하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아, 예문 하나 보세요. Please, 제발 make sure, 확실하게 만들어 봐. 뭐를? That 이하를. 모든 불들이 turned off, 꺼지도록. Before you go out, 네가 나가기 전에 불 다 끄고 가라는 얘기야. 그거를 확실하게 해라. 됐죠? 이런 예문이랑 같이 보시면 돼요. 어찌됐든 자, 이혼하면은 이혼하면은 돈을 뱉어내야 돼. 그러니까 신부 가족들은 확실하게 하려고 work를 한다는 거예요. 뭘 확실하게 해? 이혼 안 하도록 해야지. 그죠? Any marital problems, marital 이란 단어도 좀 알아두세요. Marriage 비슷하죠, 그죠? Marital 결혼의, 그죠? 형용사예요. Marital 결혼의 문제들, 즉 뭐냐면 결혼을 한 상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Marital problems 어떠한 결혼 문제들도, 그죠? 어떻게 해요? Are solved 해결돼야지. 수동태 are solved 결혼돼야 돼, 해결돼야 돼요. 너무 늦기 전에, 그죠? 이혼하기 전에 quickly 빨리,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어, 여기까지가 한 문장인데 이 문장은 뭐예요? Bride price, 이 신부 가격이 의미가 있고 되게 조, 중요한 거고 그런데 그 이유가 뭐란 얘기야? 이혼하면은 그 돈을 받은 걸 다시 뱉어내야 되니까 이혼 안 하도록 신부 가족 측에서 조심한다 이런 말이야. 싸우면 빨리 해결시켜 준단 말이야. 얼마나 이게 좋아요. 물론 뭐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좀 그렇긴 해도 어쨌든 결론은 뭐 괜찮네, 그죠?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사회적으로 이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하는 내용이 되겠어요. 이해되시죠? 어, bride price가 그런 오묘한 역할을 또 하는구나. 자, 그렇게 우리 배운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make sure that 이 문장이요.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를 이렇게 좀 어, 정리해 드린 거예요. 원래 make 다음에는 목적어가 와야죠. 그래서 that절이 노란색 부분이 먼저 온다고. 뭘 만들어? 문제가 빨리 해결되는 거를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확실하게 만들어. 이렇게 가요, 원래는. 그런데 목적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그냥 뒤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make sure that이라는 표현이 나온 거다. 이것도 하나 참고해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가 어떻게 돼요?
Bride price를 뱉어내기 않도록 하, 하려면은 이혼율도 떨어뜨린다는 말이야. 이혼 안 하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반하지 않으려고 이 부부싸움도 안 하고 이혼도 안 한다. 그죠? 어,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면이 있네요. 그죠? 자, 결혼 지참금이 되겠어요. 자, 그런 내용이 지금 세 번째로 왔고요. 어, 조금 더 가볼까요? Bride price들은요, 뭐, 뭐, 다들 하니까 복수로 썼네요, 이번에는. 이 bride price들은 also work, 또한 작용합니다. 아이고, 위에서 finally라고 해놓고서 뭘 또 also야. 그죠? 어, 그래서 사실은 저 같으면 이거, 이걸 세 번째라고 네 번째로 할 것 같은데 조금 더 봅시다. 또한 작용합니다. 뭐로서? As a system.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한대요. 무슨 시스템일까? 뭔가 좋은 시스템이겠죠. 그죠? Of wealth distribution. Wealth라는 말은 부죠. 부. 그죠? 부유함. Distribution이란 말은 뭐예요? 배분, 배급, 분배 이런 뜻이거든. 부의 분배 시스템으로서도 작동을 한대요. 돈 많은 사람의 그 갖고 있는 돈이 분배가 잘 돼야 우리가 평등한 사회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경제 민주화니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이야, 이거 뭐 bride price가 신부한테 돈을 주, 신부네 집에 돈을 주는 게 부의 재분배에도 좋다는 얘기네요. 뭐 왜 그럴까? 봤더니 in American, African cultures 그런데 이거 뭐 큰 의미 없는 거고요. 어. 그 왜 그럴까? 이게 궁금해야지, 그죠? 뭔가 좀 특이하잖아, 이런 거, 그죠? 어휴, 세상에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 그 우리나라에 빨리 도입이 시급하다, 그죠? <laughs> 자, 왜 그럴까요? 재분배 역할을 한다, 그죠? 왜 그럴까? Wealthier families, 그죠? Wealthier 했으니까 뭐예요, 이거? 비교급이지, 그죠? 그래서 wealthy라는 말에서 나온 말인데요. Well, wealth, wealth라는 말이 아이고, wealth라는 말이 이제 명사로 부고요, 부, 부유함, 부. 부러져 버렸네. 그 다음에 형용사형은 이제 wealthy예요. 요거는 이제 y가 붙으면요, 요 형용사로 부유한 형용사예요. 요거는 명사고, 요거는 형용사. 맞죠? y를 i로 바꾸고요. 그 다음 er 붙여갖고 비교급. 비교급 만든 거예요. 비교급. 그러니까 더 부유한 가족들은, 더 부자인 가족들은 어떻게 해요? Can afford, 감당할 수 있어요. 돈으로 감당하다 그래갖고 afford라는 표현 우리 공부했었죠, 그죠? 감당하다. 물론 수여하다, 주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이런 건 주의하세요. 어, 이건 별표 쳐놓고 따로 좀 외워두세요. 어찌됐든 뭐 재정적으로 돈으로 감당할 수 있어요. 뭐를? 뭐 신부한테 돈 주는 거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지, 그죠? To support, 지원하는 거죠. 앞으로 지원하는 걸 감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돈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누굴 support 하겠어요? 당연히 the marriage, 그 결혼을 support하는 거죠. Of their sons, 자식들의 결혼이 되겠죠, 그죠?
음. 그리고 따라서 and thus, 그리고 따라서 어, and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 올 수 있는데 thus는 부사거든요. Therefore 같은 말이에요. So 같은 말이거든. 없어도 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and thus가 같이 왔다 그래갖고 어떻게 접속사가 두 개 나란히 오나요? 이러지 마시고 and 따라서 그리고 따라서 뭐가 어떻게 된다고? 그들의 부가 어떻게 돼요? 재분배된다고 앞에서 했잖아요. 그죠? Is transferred. 여러분, transfer란 단어를 모르셔도 앞에서 분배가 된다고 했으니까 아, 분배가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나 원래 transfer는 뜻이 뭐죠? 어, 전이하다, 옮겨가다, 그죠? 이동하다 이런 뜻이에요. transfer, 그죠? 그래서 전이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부가 전이가 될 수 있어요. 옮겨질 수가 있어요. 누구한테? 뭐 가난한 사람이겠지, 그죠? 가난한 신부 쪽이 된지, 그죠? To other families 그랬는데 to other families 다른 가족들이라고 했거든요. 뭐 결혼을 여러 번 하면 뭐 다른 가족들한테 다 돈이 가겠네, 그지? <laughs> 자, 아무튼 요거는 지금 보니까 요 두 문장이 지금 서로 연관이 있어요. 됐죠? 예, 그래서 네 번째, 마지막 네 번째는 사실은 뭐 여기서는 지금 뭐 세 개로 나와 있지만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요거랑 좀 다르잖아, 그죠? 이혼 안 시키려고 빨리, 그죠? 어, 가정의 평화를 추구한다. 이거는 이거하고 그 다음에 부가 재분배가 된다. 아들 결혼시키려면 돈을 줘야 되니까 부자 돈이 전이가 되니까, 그죠? 같이 어, 평등해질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요게 이제 마지막 내용이 되겠죠. 됐었죠? 자, 그렇게 해서 부자들의 돈이 가난한 집으로 이동하기 때문이다. 그죠? 그런 내용이 돼요. 그래서 어, 부의 재분배를 갖고 온다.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생겨? 부자들의 돈이 가난한 집으로 이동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정리가 돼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지문이 끝났는데요. 어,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는 얘기예요? 정리해 보시면, 그죠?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는 얘기야? 이 bride price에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다, 기능을 한다, 중요하다, 의미가 있다. 어떤 면에서 가족 stability를 높여줘요. 그죠? 존중을 해주고, 그죠? 어, 머리 숙여야 되고 하니까, 그죠? 복종해야 되니까 가족이 탄탄해져. 그죠? 근데 두 번째로 결혼 전에 서로 인사도 하고 서로 알게, 알고 지내고 얼마나 좋아, 그죠? 어? 낯선 거 없어지고. 근데 세 번째로는 어? 이혼하면 뱉어내야 되니까 빨리 싸우면 안 돼. 그래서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그죠? 문제 없이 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 네 번째로는 부의 재분배까지 이런 경제민주화도 이루어진다. 야, 기가 막힌 시스템이네. 자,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겠습니다. 라고, 라고 제가 강의를 하면 박기범이 아니지, 그죠? 지금까지 여러분들 <laughs> 장난해? 제가 쭉 강의한 내용을 보시면서 아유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이고 그렇구나 이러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돼. 왜?
읽을 때는 항상 궁금해하고 또 뭔가 의심하고, 그죠? 그래야 그 읽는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여러분 정보만 머릿속에 주입식으로 이해하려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한국이 주입식 교육, 주입식 교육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주입식 교육이란 말이 선생님만 이야기하고 나는 듣기만 하고, 그래 주입식 교육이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 내가 의심하고 비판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빼앗기 때문에 그게 주입식 교육이에요. 선생님이 한 시간 동안 떠드는 거는 문제가 없어. 효율적이에요, 오히려. 제가 지금 저 혼자만 강의하지 여러분 이 동영상 보시면서 이야기하세요? 이 동영상 강의도 주입식 교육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다수의 학생들에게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주입식 교육이 아니에요. 하버드를 가보세요. 하버드 가도 교수님이 거의 대부분 다 이야기를 한다고. 교수님이 하는 얘기 받아 적는 건 학생이야. 학생 얘기를 교수님이 받아 적진 않아요. 주입식 교육의 가지, 진짜 뜻은 뭐냐면 내가 지문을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주는 정보만 학생들이 이해하는 거, 그것만 받아들이는 거, 그게 주입식 교육이라고. 그 주입식 교육을 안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는 대로 받지 말란 말이야. 친구들이 여러분한테 거짓말하면 그냥 그렇구나! 이게 바보 아니에요, 바보. 친구들이 여러분 하는 말이 전부 다 진실이고 진리예요? 틀린 말도 있을 거 아니야. 비판적으로 들어야지, 비판적으로. 지문을 쭉 읽어봤는데 이걸 보고서 야, 아프리카 사회에서 신부한테 주는 그 결혼지참금이 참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그렇죠? 다시 가봅시다. 가족 연장자에 대해서 존경이 생길까요? 아버지가 돈이 많아. 내가 장가 가려면 돈을 받아야 돼. 그리고 머리 굽신굽신 거려요. 아버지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나 장가도 못 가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아버지가 돈 많은 아버지를 살해하는 아들이 막 생겨나는 거라고, 이게 지금. 결혼을 돈 가지고 하니까. 이 이야기는요, 아프리카 이야기, 아프리카, African society. The country we are living in now is not the African country, but Korea. It's, it's Korean country. It's a Korean culture and society. 완전 다르잖아. 신부 결혼할 때 돈을 주고 하는 거, 그죠? 돈 많은 남자한테 시집 가는 거, 그런 생각과 그런 문화와 전통 풍습이 어떤 결과를 갖고 오느냐? 부모님한테 순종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아이고 아버지가 나 장가 갈 때 아파트 해주실 거니까 감사하니까 내가 존경과 어, 복종을 드려야 되겠다 이러면 얼마나 좋아. 근데 그게 아니라 점점 어떻게 가고 있어요? 아버지를 죽여. 그 돈 뺏으려고. 이런 어?
미친 사회가 돼가고 있잖아요. 반성해야지. 아프리카에서나 이렇게 하는 거야. 아프리카에서나. 두 번째, 결혼 전에 양가가 서로 인사를 합니다. 왜 막 결혼 그 비용을 서로 협상하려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대로 하죠. 상견례라고 하잖아. 만나갖고 혼수는 얼마 해올 거냐, 뭐 예단은 얼마 해올 거냐 서로 협상하다가 서로 알고 지내고 친하게 지내게 돼요. 그거 갖고 평생 씹히는 거야. 혼수 적게 해왔다고 와이프를 저 뭐야 며느리 평생 씹고, 응? 조, 이렇게 가면 좋긴 하겠지, 그죠? 아프리카 사회라고 좋기만 하겠어? 그러니까 아프리카가 아직까지 그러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아, 나 또 끌어올르네. 세 번째, 결혼 생활의 문제를 빨리 해결한다. 이혼하면 내뱉어야 되니까. 그럼 마저 여자가 얻어 터져도, 어? 신부 측 그 집안에서 야야, 나 돈 내줘야 되니까 결혼하지, 저 이혼하지 말고 좀 살아라. 웬만하면. 너 왜 남편한테 자꾸 그래? 하면서 오히려 아버지가 딸을 타박을 해. 너 빨리 안 돌아가? 우리나라도 그랬죠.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예요? 저, 어, 저, 어, 칠거지악이라 그래가지고 시집 오면은 엄청난 압박을 당하고 살았어. 우리나라 어머님들은. 그렇죠? 그리고 만일에 그 남편이 막 바람 피고 막 얻어, 저만 여자 두들겨 패고 막, 어, 그렇게 해도, 어? 친정 아버지한테 막 짐 싸갖고 가면 큰일 나는 줄 알았다고. 그러니까 맞고 사는 여자들이 그렇게 많았죠, 우리나라에. 그렇게 해서 친정으로 오면 아버지가 혼을 내가지고, 어? 너는 출가 외인이라 그래갖고 너는 그 집 식구야. 맞아 죽더라도 그 집에서 죽어야 돼. 아프리카에서나 그렇게 해왔다고. 그게 유교적인 전통이에요? 아니에요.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유교와 우리나라에는 유교로서 지금 그죠? 하나의 풍습화되어 있지만 유교의 진짜 가르침은 그런 게 아니라고. 아주 아주 나쁜, 아주 아주 이 저 뭐예요? 어, 남성 중심적인 그런 폐습이라고 봐야 된다고. 아프리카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런 풍습은요, 아프리카에만 있어. 우리나라하고. 이게 무슨 미풍양속이라고. 아직까지도 결혼할 때 말이야, 아버지한테 손 벌리고 집 해주세요, 아버지 아파트 해주세요. 어? 양가가 서로 만나고 혼수 갖고 말이야, 싸우고 말이야. 어? 어? 그 다음에 어? 여자가 얻어 터지고 사는데도 너는 그 집 식구야 하고 말이야. 여성의 인권이 뭘 말살이 되고. 마지막 네 번째, 부가 재분배가 된다고요? 그럴까요? 그렇겠네. 결혼하면은 돈을 주니까 부가 재분배가 되겠네. 아주 나이브하죠. 그래, 나이, 그러니까 그런, 그런 식으로 어 정말 그런 기능이 있구나 하는 그런 소, 순박하고 아주 저 뭐야 나이브한 그런 생각을 갖고 사니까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는 거지. 재벌이 가난한 집이랑 결혼하는 거 봤습니까? 돈 많은 사람이 어? 가난한 집 여자랑 결혼하는 거 봤어요?
재벌은 재벌끼리 한다고. 다 재벌은 재벌끼리 하지. 그게 나쁜 거예요? 그럴 수밖에. 사람이 인지상정이지. 내가 돈이 많으면 사돈이 되면 사돈이 망해가면 도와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그죠? 저쪽이 돈이 없는 집안이라 누가 결혼하고 싶겠어? 돈이 결혼에 들어오면은요, 결혼 문제, 남녀 간의 사랑에 돈이 개입이 되고 그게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면은요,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요, 신분사회가 그 계층 격차가 급속히 확대가 되죠. 돈 좀 있다 그래갖고 가난한 집 사람 무시하고, 그죠? 사위가 돈 많이 못 번다고 장모님이 막 그, 어, 뭐예요? 어? 핀잔 주고, 어? 아들이 알고 보니 재벌집 왕. 우리 저 드라마에 보면 항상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 문제가 생긴다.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기는커녕, 그죠? 그죠? 우리나라 어, 빈부격차가 더 확대되는 결과가 오게 됩니다. 그죠? 오늘 Bride Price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지문을 통해서 어, 우리 한국 사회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 저는 딱 아프리카의 미개한 나라 수준이라고 봐요. 이런 풍습들은 어, 전통 문화도 아니고 우리가 어, 지켜야 될 그러한 에, 전통도 아니죠. 빨리 버려야 되고요. 우리도 이 미개함에서 벗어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강하게 합니다. 그죠? 자, 오늘 bride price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리딩 지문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